안녕하세요. 대박파파입니다. 에스엘에스바이오 청약이 다가왔습니다. 수치적으로 보면 공모주 중에서는 버려야 할 공모주거든요. 그래도 혹시 먹을 게 좀 있을까 한번 판단해보고 생각해봤는데요. 오늘은 정보 전달보다는 제 생각 위주로 안내해 드릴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을 미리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바이오 종목들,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, 이런 종목들을 공모주에서 당일날은 안 좋은 경우가 많더라. 그리고 수요예측 결과가 안 좋을 때도 대부분 안 좋더라. 이런 경우에는 유튜브 찍을 필요도 없더라. 왜냐고요? 조회수가 안 나옵니다. 네, 대부분 별로 안 보시더라고요. 그럼 혹시 그냥 버리긴 아까우니 빈집을 노릴 만한 장점이 있을까? 과연 투자로서 남들이 못 보는 점이 있을까? 이런 걸 잘 찾기만 한다면 뭐 100만 원쯤은 싹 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유튜브 영상은 이런 것을 제가 한번 뒤적여 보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. 청약 개요를 보시면 공모 가격이 밴드 하단인 8,200원보다 더 낮은 7,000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. 하나증권에서 하고요. 비대면 계좌 개설하시면 청약 가능합니다. 그리고 최초 청약, 휴먼 계좌 청약의 경우에 뭐 이벤트도 있다고 하니까 뭐 하실 분들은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청약일이 10일과 11일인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신성 ST와 날짜가 겹치기 때문에 비례 배정 물량은 그쪽으로 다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SLS바이오는 경쟁률은 상당히 낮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수요예측 결과를 보시면 건수가 640건입니다. 좋은 건수는 대부분 1900건, 뭐 1800건 이렇게 나오는데 건수도 낮고 경쟁률도 낮습니다. 가격대도 8,200원 미만이 54%입니다. 그래서 이 정도면은 뭐 밴드 하단으로 억지로 억지로 하면 할 수 있겠는데 또 하나증권은 어느 정도 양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생각하는 빈집 시나리오, 그러니까 남들과 다른 역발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느냐. 이전에 GI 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이 올해 초반에 상장을 했는데요. 공모가를 하회하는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고 낮은 수요예측 결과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13,000원이었던 공모 가격보다 더 높아져서 시작을 했거든요. 이런 거는 그러면 왜 좋았을까 하고 한번 사업 내용을 봤습니다. 그런데 아쉽게도 주력 사업 내용이 다릅니다. 여기 GI 이노베이션은 신약 위주인데요. 이런 거는 기술 이전이나 뭐든 한방 터지면 주가가 빵 올라갑니다. 그만큼 가치가 높은, 그만큼 리스크도 큰 사업 내용이겠죠. 하지만 GI 이노베이션은 이 품질 관리, 의약품 품질 관리 서비스 제공인데요. 이쪽 사업 전체 파이 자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신약은 한번 터지면 빵 먹는다 치면 이거는 어차피 크지 않다. 그리고 이쪽으로 벌어들인 돈으로 바로 다른 사업을 하는데 이 다른 사업 자체도 진단키트 관련된 이 많이 들어봤잖아요. 매력적이지 않은 그런 사업 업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시나리오 1 탈락했고요. 2는 코넥스 이전으로 인한 꿀이 없을까 봤는데요. 공시 내용을 보니까 30거래일간 평균이랑 마지막 거래 형성이 마지막 가격이랑 괴리율 30% 이상이 되면 이제 시장 가격 일부 연동된다고 했는데요. 30일간 평균을 제가 직접 내봤습니다. 9,446원이고요. 그런데 이 가까워질수록 공모가에 따라서 내려가서 현재 한 8,400원 정도거든요. 8,360원인데 뭐 상장일까지 점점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. 공모가가 7,000원이기 때문에 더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고, 그러면 30% 괴리율 없을 것 같습니다. 시나리오 2번도 X. 그러면 마지막 시나리오인데요. 기존 주주가 다 팔고 난 뒤에 오를 수 있지 않느냐, 요거를 보겠습니다. 요 같은 경우는 기타 주주, 기존 주주가 390만 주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소액 주주는 약 133억이거든요. 여기 190만 주고 이것을 공모가 기준으로 하면 133억인데, 그러면 혹시 첫날에 많이 팔아버리면 스톡 옵션은 너무 물량이 작은데 첫날에 이 133억 한 200만 주 이상 많이 팔아버리면 나중에는 더 팔 소액주주가 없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나오더라도 유통가능 비율이 너무 높습니다. 60%. 소액주주만 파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펀딩으로 들어왔던 바이오 같은 경우는 아까 여기 보시면 시리즈 A, B, C, D 이렇게 A, B, C 이런 식으로 pre IPO까지 해서 유치하는 경우도 많고 여기 펀딩으로 유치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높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유통 물량이 너무 많다. 이 기간 중에서도 싸게 잡은 기간은 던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면 제 결론은 뭐냐? 이 바이오 중에서 이익이 나는, 매년 20억 이상의 이익이 나는 이 에스엘에스바이오 결국 균등도 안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돼 보입니다. 그런데 유일하게 좋아 보이는 게 하나 보입니다. 바로 요 시가총액이에요. 시가총액이 너무 낮아요. 근데 상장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300억 이상의 가치가 있다. 이런 내용을 제가 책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러면 정말 싼 시총인데, 물론 뭐 수익은 많지 않지만 어쨌든 적자 기업도 아니기 때문에 바로 관리 종목이나 상장 폐지 당할 위험이 없는 500억대의 종목이다. 그리고 첫날에 첫날에 7,000원에서 시작하죠. 만약 첫날에 기존 주주들이 쫙 팔게 되면 가격이 떨어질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쭉 빠지고 총 400억 정도 때까지 온다면은 이 정도면은 단타를 한번 쳐볼 만하다. 그래서 저는 5,300원에서 5,500원대 정도에서 단타 입 벌리고 있을 겁니다. 그래서 큰 돈 당연히 못하죠. <laughs> 작은 돈으로 입 벌리고 있는데, 이렇게 해서 손절가를 걸어 놓으면 그 손실액을 확정 지어 놓고 원하는 예상 수익대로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. 자, 정리하자면 저는 균등 청약까지 안 합니다. 왜냐? 최소 수량이 100주라서 그래요. 많이 받을까봐 안 하는 겁니다. 만약에 10주, 20주였으면은 균등 청약 했을 겁니다. 하지만 100주기 때문에 안 하고요. 경쟁률이 의외로 균등이 높아서 10주가 되면 예상 균등 청약 배정 수량이 10주가 되면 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최소 수량 100주로는 하지 않을 거고요. 그리고 400억 원대까지 내려오면 단타 들어간다. 이렇게 저의 생각을 정리했습니다. 자, 오늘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것보다 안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접근하는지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